머리 자르고 너무 속상해서.
어, 지하, 어, 알아.
응.
지하.
안녕 여러분. 오늘은 귤 먹방을 해볼 거예요. 귤을 먹으면서 오늘 하루는 어떻게 지낼지 고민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은 귤 어떻게 까세요? 저는 귤을 평범하게 깝니다. 어제 사온 귤들은 좀 단단한 느낌? <coughs> 귤 까는 소리 에이에스엠알 해도 좋겠다. <coughs> 대박인데? 두 번째 귤? 저희 집 앞에 마트가 있는데 열두 개에 사천 원 정도 하거든요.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비싼 거 아니에요? 비싼 건가? 택배가 왔어요. 쿠팡. 제가 뭘 시켰냐면 바른 자세 유지를 도와주는 바바카라는 걸 샀습니다. 제가 해볼게요. 이 조끼를 아, 간지 떨어져. 입어요. 아, 노간지 노간지. 이게 뭐야.
이 복부 벨트를 채워주고 이 어깨, 오! 어깨 당김 벨트를 원하는 만큼 이거래요. 이왕 샀으니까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오늘 제 저녁입니다. 어제 엽떡 소스랑 어, 햄이랑 넣어가지고 볶음밥을 만들어놨어요. 저거에다가 계란 후라이 올려가지고 먹으려고요. 어제는, 어제는 치즈를 올려서 먹었는데 오늘은 계란 후라이에다가 먹으려고요. 떡 됐어요, 떡 됐어. 어느 정도 볶음밥이 데쳐져서 가운데에다가 계란을 넣었어요. 넣은 다음에 호일을 덮어줄 거예요. 생각했던 것처럼 계란 안 익어서 그냥 막 볶은 다음에 김 올려줬어요. <laughs> 솔직히 망할 수 없는 조합 아닙니까?
Ladies, let's, let's just compromise, okay? Phoebe, Rachel.
렌더링, 렌더링 중입니다. 영상 렌더링 시킨 게 나왔는데 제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배가 고파져가지고 지금 이걸 먹으려고 합니다.
안녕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진짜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어제 영상 다 뽑았으니까 썸네일 만들어서 올리면 되고요. 배고파서 햄버거 시켰어요. 롯데리아가 원래 만 원 이상이면 배달 됐었던 것 같은데 만 천 원으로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맨날 먹는 보성이 있는데 거기에 이거 콘샐러드 추가해서 시켰어요.
Okay.
A journalist. Uh, we met on the plane. She asked me if she could finish off my peanuts. I thought she said something else. We
There was somebody else, so she would agree to work with you. So because you figure, oh, if you spend a lot of time together.
With a chick chick here and a chick chick there, here a chick, there a chick, everywhere a chick chick chicken. She? Well, yeah. Don't don't you think it's a she?
뭐야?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지금 영상 올리고 있고 토요일 두 시입니다. 오늘 약속이 있어요. 드디어 밖에 나갑니다. 약속 가기 전에 머리를 자르려고 제가 가는 미용실이 있거든요. 전화를 했는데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미용실이 있는데 거기는, 거기도 전화가 안 돼. 네이버 예약도 안 돼. 나 어떡하라고! 어제 새벽에 <laughs> 햄거 먹고 그래가지고 배는 안 고픈데 뭔가 밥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이럴 때 딱 시리얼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먹어가지고 시리얼을. 삼 분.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삼 분 쇠고기 카레. 오늘의 밥상은 삼 분 카레.
Clock, huh? <laughs> You can't give her that. And it's not the seventh night of Hanukkah.
Well, this is a very nice gift. Maybe it's just not something a boyfriend
She didn't have a birthday while we were growing up. For three years. Look, it's too late, and I got an audition. I can't shop anymore. I... All right. I will go out and I will try to find something for her, okay?
미용실 왔어요. 여러분, 저 어제 머리 잘랐거든요? 제가 원하는 머리가 이거였는데 지금 이렇게 됐어요.
어제 머리 자르고 너무 속상해서 그냥 바로 모자 쓰고 돌아다니긴 했는데 집에서 다시 머리를 감아서 한번 해보고, 아, 너무 제가 생각한 거랑 다르고 머리가 답이 없으면 매장에 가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 여러분, 우선 머리를 감고 왔어요. 진짜 우울해지지 않나요? 이게 뭐죠? 이게 무엇이지? 우선 한번 말려볼게요. 아, 근데 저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뭐 이걸 환불을 받아야 되는 건지, 다시 머리를 하기에는 이미 다 잘렸는데. 우선 머리를 말려보고. 이건 그냥, 이건 그냥 바가지 머리 아니에요? <laughs> 이거 어떡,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머리 자체는 그냥 바가지 머리인데 그, 그렇게 막 엄청 망했다 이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이 머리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린 사진은 이 머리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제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laughs> 막 그 친구들이랑 동생한테 사진 보내고 그 디자이너 쌤한테도 보냈는데 조금 머리 기르면 괜찮을 것 같다고 디자이너 쌤이 어, 말해주시고 두 달 정도 길러서 오면은 원하는 느낌 그 쇼컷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는 듯이 어, 말씀해주셔가지고 좀 마음이 진정이 됐어요. 너무 속상했거든요, 진짜. 네, 어떻게든 지내봐야죠.
내가 몰라서 그런 것도 아닌데 이게 왜?
아줌마, 맛있게 비벼줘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무래도 야매로 융진을 갔는데 되게 좋았어. 어, 되게 좋았어.
음.
택시 타고 가는
약간 좀 고소한 맛 나지 않아?
남가좌 그 터널 있잖아. 그 누가 어 지하 어 알아.
음.
지하 그건 제가 말하지 않나?
반대에서 보이잖아요. 흔들린 거지. 근데 이게 탁 튕겨나가고 여러 다, 다 받았어요. 한 네다섯 번. 근데 정신 없잖아요. 누가 시기하고 운전자가 못 그 차가 완전 반파됐거든요. 그 반대편에 그 저희 친차가
너는 산, 사는 게 다행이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안에.
음!
나중에 나왔다고 녀석 살아있네.
주영이 뚜, 뚜, 오늘도 뚜, 뚜, 열심히 수영하네 뚜, 뚜. 갑니다. 수영 끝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접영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친구가 준 기프티콘으로 커피. 음. 집 들리기 전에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장 좀 보고 가려고요. 오늘은 안 설레. 그리고 구독자분이 이게 원유가 더 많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먹겠습니다. 우유는. 이번에는 이 초코후레이크 먹어보자. 케첩. 어? 찌개용, 김치찌개용이다. 회, 햄버거 시켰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맥너겟 감튀. 헉, 오늘 감튀 상태 장난 아니다. 음. 그리고 오랜만에 상하이. 이거 따뜻하다. 그리고 저는 너겟이라던가 뭐 치킨 텐더 이런 거 시키면은 케이준 소스를 먹습니다. 요게 제일 제 스타일이에요.
I'm Joey. I'm an actor. I don't know squat about dinosaurs.
I can't, I can't give him up. There's no way I can give up a little baby. Oh. What's going on? Oh, I, I gave them the puppy and it made them so happy that I decided I'm gonna carry their baby. Oh, you know what we were gonna do today? Like to say hi. Hi. <laughs> And it's me.
Okay. Did before we fell in love, you know, like your, your voice, your laugh, your personality. They're all back, you know? And she's picked up like nine new ones.
Oh boy, I just...
맛있다. 여러분, 제가 사실 취미를 하나 가지고 있었던 게 있어요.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영상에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바로 컬러링이에요. 컬러링. 하고 있는 컬러링 북은 원 그린 데이. 여기 담겨져 있는 일러스트들을 보면은 이런 느낌. 그린띵. 본인 스타일대로 해도 되는데 저는 최대한 여기 뒤에 작가님께서 하신 거를 똑같이 하려고 어, 했었고 오늘 오랜만에 이걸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은 이런 식의 그린띵을 칠할 것 같네요.
You can tell by the way that you speak your mind and everything that you are, so sweet and divine.
I guess you got under my skin.
여러분, 택배가 왔어요. 중고로 산 자라 무스탕인데 사실 작년에 제가 이거를 자라 매장에서 샀었어요. 근데 털 빠짐이 너무 심해, 너무 심하기도 하고 안 입을 것 같아가지고 환불을 했었는데 혹시 작년 옷, 작년에 <laughs> 내가 환불했던 옷 중고로 파는 사람이 없을까 했는데 때마침 있길래 <laughs> 샀습니다. 이거 드라이 해놓으셨었나 보네. 냄새가 열 번도 안 입었다고 본인한테 너무 커서 털 빠지는 걸 보면은 그 옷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어, 좋은 냄새나. 어, 맞다, 맞다, 맞다. 약간 이런 느낌? 예쁘지 않아요? 예쁘죠? 오늘 점심? 벌써 세 시네. 오늘 저의 첫 끼입니다. 깨를 좀 맛있게 뿌려보려고 했는데 <laughs> 저렇게 됐어요. 네!
김주영 씨 본인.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 맞아요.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따라라라라. 오늘의 두 번째 택배. 오랜만에 고추참치에다가 밥을 비벼 먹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계란도 반숙으로다가 해봤어요.
Way I can make myself taller now. You know? And who knows what science will come up with in the future. Bathroom for like a half hour.
I know.
Have the beef tip.
Hey!
Well, we certainly are alone.
Yes, good thing we had that not New York rule.
Right.
너무 배부르다. 진짜 너무 배부르, 너무 과식했어. 저의 두 번째 오늘의 택배는 아! 귀걸이를 했습니다. 우와! 에? 어, 친구가 서, 편지를 또 써줬어요. 제가 며칠 후에 생일이거든요. <laughs> 근데 편지하기 왜 이렇게 웃겨. 편지는 여기다가 붙여놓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참고로 이것도 편지예요. <laughs> 여기 뒤에 제가 친구한테 귀걸이 처음 샀을 때 고맙다고 써준 편지인데 아무튼 빨리 떼봅시다. 요거는 제 손이랍니다. 이것도 여기 붙여야지. 요거 스티커도 줬고요. 이번에는 귀걸이 두 개를 시켰어요. 오! 헉! 뭐지? 하나 더 넣어준 것 같은데? 생일이라고 하나 더 넣어줬나? 생일 선물도 사줬는데? 음! 우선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제가 구매한 거 첫 번째는 이거예요. 솔직히, 솔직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착용샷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어우, <laughs> 어우, 주렁주렁하네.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신경 쓴 날 해야겠다. <laughs> 그 다음에 고른 거는 요게 더 깔끔해서 훨씬 잘 하고 다닐 것 같은? 음! 이거는 진짜 평소에 뭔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오!
뭔가 지금 기존에 하고 있는 피어싱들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건 친구가 그냥 보내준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안 파는, 이거 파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뭔가 특이, 특이해요, 엄청. 진짜 특이하다. <laughs> 이런 게 있었군.
Okay. No, no, no. We have to move the table into my room, yeah.
떡라면입니다. 떡라면.
Because of all the box. Yes!
아.
Uh, fellas? And then it was closed.
Oh, I took care of it, but it was all violated, so we shut it down. The gal.
또 얼마나 이해하지.
Well, you're there. You say it starts later? What? What kind of a work?
So you, you think I should go ahead and take this place? That's perfect!
Hey, buddy.